뭐가 있죠.
많은 사람들이 혐오스러워하는 기생충.
이 복서를 보시면 기승전결이 뚜렷하고 이런 거 보고 넘어가서 기생을 키워놔요.
기생충을 연구하며 깨달은 진리를 재치 있는 입담으로 소개하는 기생충 박사 서민 교수가 수원을 찾았습니다.
재치가 있어요. 제가 그때 바빠서 여기 와서 굉장히 놀란 게 원래 이런 포럼 같은 거 가셨어요.
수원시는 이십사 일 시청 대강당에서 서민 교수를 초청해 기생충과 인간이라는 주제로 제칠십칠 회 수원 포럼을 개최했는데요.
그래서 마그마를 키우던 여자 여자 그러니까 이거를 놔둬야 근데 좀 세게 나오죠.
기생충을 연구하는 학자로 여러 방송과 강연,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서 교수는 포럼을 통해 인간은 기생충에게 얻을 교훈이 많고 이를 통해 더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
되게 고마워하시는데 않습니까, 여러분?
특히 기생충은 생존을 위해 최선의 것만 취하지만 인간들은 많은 것을 가지고도 행복해하지를 못한다며 기생충의 마음을 배우면 좋겠다고 덧붙여 시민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.
면역이 꼭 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면역이 너무 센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이거 녹화 이제 방송 추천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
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강당을 가득 메운 시민들의 열기는 어느 때보다 뜨거웠는데요.
과연 될 수 있을까 한 번씩
기생충을 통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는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. 수원아이티비 윤진열입니다.